오늘은 필리핀 봉쇄가 시작된 지 299일째로 2021년 1월 7일 목요일입니다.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의 TVN에서 방송되고 있는 여신 강림에서 한서준 역을 열연하고 있는 배우 황인엽이 다바오에서 학창시절을 보낸 것으로 알려지면서 필리핀에서 트위터 검색어 상위에 올랐습니다. 황인엽은 다바오에서 니케이 진카이 국제학교를 졸업하였으며 필리핀 다바오 여자대학교에서 패션 디자인을 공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황인엽은 필리핀 유학 시절 영어 이름은 라이언 레온이라고 한 트위터가 밝혔습니다. 1991년생인 황인엽은 경기도 의정부시에서 출생했으며 패션 모델로 활동하다 2018년에 당신이 연예인에게 차인 진짜 이유라는 웹드라마로 연기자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세계 주요 도시 가운데 마닐라의 주택지수 상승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2, 3분기 사이에 세계 주요 도시 주택지수는 연간 주택가격 상승률이 전 분기 4.1%에서 4.7%로 상승했으며 지난 3분기 18개 주요 국제도시들의 상승률은 10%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2020년 2분기 16개 도시보다 높아진 기록이라고 글로벌 부동산 회사 나이트 프랭크가 발표했습니다. 필리핀 마닐라가 전년 대비 35%라는 눈부신 가격 성장을 보이면서 신흥시장이 선두를 달리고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필리핀 은행들은 고급 프로젝트에 대한 강한 수요와 건설 및 인건비 증가를 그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지난 몇 년 동안 20차례 이상의 부동산 조치에도 불구하고 서울은 빠른 경제 회복과 어느 정도의 투자 활동에 고무돼 연 15%의 주택 가격 상승을 보이면서 6위에 등재됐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휴가철에 감염된 새로운 환자가 병원에 압도되지 않으면 신종 코로나19 확진 사례가 있는 국가에서 오는 관광객에 대해 여행 제한을 해제할 수 있다고 7일 발표했습니다. 해리 로코 대통령 대변인은 현지 의료시설이 압도되지 않는다는 징후가 보이면 27개 관할 국가에서 입국하는 여행자에 대한 예시적인 금지 조치가 곧 해제될 가능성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여행 금지는 12월 22일부터 1월 15일까지 시행되고 있습니다. 한편 로코 대변인은 새로운 COVID-19 변종이 중국에서 발견됐다는 보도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아직 여행 금지 대상 지역 목록에 포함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당국이 상황을 감시하는 국제기구로부터 이러한 언론 보도에 대한 공식적인 확인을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해리로크 대변인은 두테르테 대통령은 임기 이후 1분 이상 머물고 싶지 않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말라카냥은 1월 7일 목요일 두테르테 대통령이 임기를 연장할 수 있도록 1987년 헌법 개정안을 지지하고 있다는 사실을 단호하게 부인했습니다. 전염병이 닥치기 직전에 헌법 변경을 추구하기 위한 회의가 시작되었지만 두테르테 지지 의원들은 이제 헌법의 제한적 경제 조항을 수정하면 국가가 세계 보건위기에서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델라로사와 톨렌티노 상원의원은 경제 조항뿐만 아니라 헌법의 민주적 대표 조항을 수정하기를 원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민주적 대표 조항 수정은 권력의 범위와 선출직 공무원의 임기 제한을 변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디스의 경제 전문가는 필리핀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대유행으로 인한 불황에서 완전히 회복하는 데 마지막 국가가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무디스는 필리핀은 2022년 4분기에 경제가 완전히 회복되고 인도가 내년 1분기에 회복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반면 홍콩, 한국, 인도네시아, 호주, 태국은 2021년 중반까지 회복이 완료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무디스는 필리핀 경제가 2020년 약 9.9% 축소된 후 올해 4.5%, 2022년 6.2%의 GDP 성장률로 회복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필리핀은 백신 조달 과정에서 뒤처져 있으며 지역의 주요 국가들은 이미 제조업체로부터 백신을 확보했다고 전하면서 필리핀은 거의 진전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필리핀 재무부는 지난해 11월 기준 필리핀 정부의 부채가 10조 1,300억 페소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10월 대비 1,063억 7천만 페소 약 1.1% 증가했으며 대부분 국내 차입금이 인한 것이라고 재무부는 밝혔습니다. 재무부에 따르면 2020년 1월 이후 정부가 COVID-19 대유행 및 기타 사회경제적 조치에 대응하기 위한 막대한 차입을 하면서 국가의 부채가 2조 4천억 페소 약 31.1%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부채 중 29%는 외부에서 조달했으며 71%는 국내 차입금으로 알려졌습니다. 필리핀 정부는 COVID-19 전염병이 국가에 미치는 영향을 완화하기 위해 지난해 초부터 민간 및 다자간 대출 기관으로부터 많은 자금을 빌려왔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이 2022년 대통령 선거에서 자신의 행정부 부통령 후보로 하원 다수당 지도자 마틴 로무알데즈를 영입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원 세출위원회 위원장인 에릭 고 얍은 지난 12월 28일 두테르테 대통령이 2021년 예산안 서명 당시 자신의 의사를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로무알데즈는 변호사이자 은행가로 레이테 출신의 하원 의원으로 마르코스 전 대통령의 부인인 이멜다 마르코스의 조카이자 이미 마르코스 상원의원의 사촌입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두테르테 대통령은 지난해 12월 하원의장에 대한 자리 다툼에서 중립을 유지한 것에 깊은 인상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필리핀 보건 전문가는 필리핀에서 홍콩에 도착해 코로나 변이에 확진된 여성이 홍콩에서 감염되었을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12월 22일 항공기에 탑승하기 전 음성 결과를 제출했으며 12월 27일 홍콩에서 검사를 받고 확진되었다면 홍콩에서 감염되었을 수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보건부의 베르게르 차관은 홍콩 정부의 양성 사례 설명과 일치하는 2명의 승객이 마닐라를 떠날 때 음성 결과를 제출했으며 함께 동승한 40명의 승객에 대해 연락처를 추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보건부는 7일 오전에 30세 여성이 가가얀밸리 출신의 필리핀 국민으로 가사 노동자로 확인되었다고 밝혔습니다. 12월 17일 가가얀밸리를 떠나 19일 메트로 마닐라에서 RT-PCR 검사를 받았으며 음성으로 확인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필리핀 정부는 포르투갈, 인도, 핀란드, 노르웨이, 요르단, 브라질에 대해 1월 8일부터 입국 금지 국가에 추가했습니다. 듀크 보건부 장관은 대통령 경호실에 대해 COVID-19 백신을 접종받은 직원들이 경험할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한 월간 보고서를 보건부에 제출할 것이라고 7일 밝혔습니다. 듀크 장관은 듀란테 경호실 사령관과 접종받은 직원의 명단과 함께 예방접종 후 부작용에 대한 모니터링 시스템도 제공하는 데 동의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듀크 장관은 아직 백신 접종을 한 경호실 직원에 대한 명단은 제출되지 않았으며 여전히 진행 중인 작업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전에 듀란테 경호실 사령관은 지난해 9월에 백신을 접종했으며 현재까지 부작용을 경험한 직원은 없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한편 필리핀 국가수사국 NBI는 대통령 경호실의 예방접종에 대해 별도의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한 국가 예방접종 프로그램을 시행하는 데 있어 지방정부의 역할을 인정하여 백신 조달을 위해 지방정부, 중앙정부 및 제약회사 간의 3자 협약을 승인했다고 백신 책임자인 갈베즈 장관이 밝혔습니다. 갈베즈 장관은 정부가 노바박스, 아스트라제네카, 파이자, 존슨앤존스, 시노박 및 가말레야와 협상을 진행 중이며 이번 달에 거래를 성사시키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양자 협상 외에도 갈베즈 장관은 가비 COVID-19 백신 글로벌 액세스 또는 코박스 시설을 통해 2,300만 명의 필리핀인을 위한 물량을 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국가 백신 로드맵에 따라 정부는 연간 5천만에서 7천만 명의 필리핀 국민들에게 백신을 접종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사라 승무원 사망과 관련해 경찰에 체포돼 3명이 마카티 검찰의 증거 부족으로 6일 석방됐습니다. 3명은 강간 및 살인 혐의를 받고 있으며 나머지 8명의 다른 용의자에 대한 사건도 다음 주에 예비 심리를 실시할 것이라고 검찰은 밝혔습니다. 예비 조사에서 그는 검찰이 피고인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충분한 근거가 있는지 여부를 판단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수도권 경찰청의 다나오 수사관은 그녀가 살해당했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없기 때문에 사건은 아직 해결되지 않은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다사라의 유해는 어젯밤 캠프 크라임으로 옮겨졌으며 오늘 고향인 제너럴 산토스에 도착했습니다. 수빅에서 가장 큰 제조회사 중 하나인 니텍 수빅 필리핀 회사가 이달에 784명의 직원을 해고했습니다. 일본 회사인 니덱 수빅은 멀티미디어용 전자장비, 스핀들 모터 및 디지털 핵심 부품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수빅 당국은 니텍이 수빅 테크노파크의 시설을 유지하기 위해 300명의 근로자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운영을 완전히 중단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회사는 지난달 인력 공급업체에서 조달한 211명과 보안회사에서 조달한 36명을 제외하고 1197명의 직접 직원이 근무했습니다. 니덱의 관리 부사장은 노동고용부의 새로운 최저임금 명령 면제를 요청하는 편지에서 COVID-19 유행병의 영향은 우리의 운영 비용에 큰 영향을 미치고 셔틀 서비스에 대한 회사 지출을 2배로 늘렸다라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인구위원회는 전염병이 끝났을 때 베이비 붐이 일어날 것이라는 두려움을 표명했습니다. 안토니오 페레즈 인구위원회 전무이사는 지역사회 격리가 끝날 때 태어난 필리핀의 아기의 수가 급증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통계청의 예측을 인용하여 페레즈는 필리핀 인구가 2020년 1억 940만 명에서 올해 1억 1,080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수치는 지역사회 격리 기간 동안 임신한 25만 명의 아기는 포함되지 않았으며 봉쇄로 인해 가족계획 물품을 구하기 위해 보건소에 가는 여성의 수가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은 2021년 인구 성장률은 1.31%로 약 140만 명의 신생아가 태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국민 대다수는 COVID-19에 걸리지 않기 위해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펄스아시아가 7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필리핀 성인 66%는 마스크를 쓰고 있다고 답했으며 20%는 감염 예방을 위해 안면 보호대를 착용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안면 마스크 사용은 수도권에서 74%로 가장 잘 준수되고 있었으며 블라칸 및 루존에서는 66%, 비사야 68%, 민다나오 60% 순이었습니다. 소득 수준별에서는 2등급이 70%로 가장 높은 마스크 착용률을 보였습니다. 71%는 정기적으로 손을 씻는다고 답했으며 32%는 COVID-19의 확산을 막기 위해 외출할 필요가 없을 때 집에 남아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응답자의 94%는 COVID-19 감염에 대해 걱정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비사야 지역에서는 99%로 가장 두려움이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필리핀 국민의 거의 절반인 약 47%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예방접종을 받지 않겠다고 답했으며 예방접종을 하겠다는 응답자는 32%에 달했습니다. 백신 접종에 대한 부정적인 지역은 비사야 지방으로 55%였으며 민다나오 지역이 48%, 블라칸 및 루존이 46%, 수도권이 41%로 가장 낮았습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백신의 안정성에 대한 우려로 인해 백신을 접종하지 않겠다고 답한 사람이 84%였습니다. 약 5%는 COVID-19와 싸우기 위해 예방접종이 필요하지 않다고 답했으며 7%는 무료가 아닐 수도 있다고 우려했으며 4%는 비용이 비쌀 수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필리핀 3대 축제 중 하나인 세부시의 시눌록 축제는 모든 야외 행사를 취소하고 가상으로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세부시 마이클 라마 시장은 코로나 바이러스 위협에 대한 국민의 안전이 시 정부의 최우선 과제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야외 행사의 취소에도 불구하고 콘테스트의 모든 참가자와 파견단은 각자의 장소에서 출품작을 공연할 수 있습니다. 세부시의 시눌록 축제는 매년 1월 셋째 주 일요일을 클라이막스로 10일 동안 거리에서 북소리에 맞춰 춤 공연과 함께 다양한 행사를 진행합니다. 시눌록 축제의 상징인 산토 니노는 1521년 마젤란이 세부 라야 후마본과 부인 하라 아미안에게 세례를 하고 산토니뇨 아기 예수상을 선물하면서 유래가 되었으며 시눌록은 세부어로 우아한 춤을 뜻합니다. 퀘존시는 목요일에 QCT 버스, 건강 및 기타 사회 서비스를 포함한 다양한 서비스에 접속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통합 ID 시스템 Q-Citizen ID에 대한 온라인 등록을 시작했습니다. 정부 발급 신분증 또는 바랑가이 인증서를 소지한 퀘존시 거주자는 시정부의 이 서비스 포탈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퀘존시 정부는 또한 인터넷 접속이 없는 사람들을 수용하기 위해 앞으로 몇 주 안에 바랑가이에서 직접 현장 등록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다바오 시는 지난해 12월 31일까지 마스크 착용 의무를 위반한 902명으로부터 총 45만 1000페소를 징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가장 많은 위반자가 발생한 10곳의 바랑가이를 공개했으며 벌금의 60%인 27만 600페소는 조례를 위반한 주민들을 단속한 바랑가이에 배당될 것이라고 밝혔으며 나머지 40%는 시 정부에 귀속되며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에 사용된다고 말했습니다. 조례에 따르면 첫 번째 위반죄는 500페소, 두 번째는 2000페소, 세 번째는 5000페소의 벌금 또는 1개월 구금 또는 벌금과 구금이 부과됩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1월 7일 오후 4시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1,353명이 증가해 총 48만 2,083명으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19,152명이 검사를 받아 995명이 양성 확진자로 판정되어 양성 확진율은 5.2%였습니다. 오늘 사망자는 9명이 추가되어 총 사망자는 9,356명으로 증가했으며 사망률은 1.94%였습니다. 360명이 회복되어 회복한 인원은 총 44만 9,052명으로 93.1%의 회복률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확진자가 가장 많이 발생한 상위 5개 지역은 리잘 63명, 라구나 62명, 마리키나시 60명, 퀘존시 58명, 다바오시 54명이 발생했습니다. 달러 대비 페소 환율은 48.0697 페소로 거래되었으며 7일 원달러 환율이 소폭 상승했습니다. 이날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 종가보다 1.7원 오른 달러당 1,087원 30전에 마감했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1페소에 22.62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서울이 오늘 오전에 영하 16도를 기록하면서 필리핀에도 당분간 찬 기류가 유입되어 기온이 내려갈 것 같습니다. 북동 계절풍은 이른 아침과 밤에 시원한 바람을 불러옵니다. 민다나오 일부 지역은 적도 수렴대의 영향으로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예상된다고 전하면서 앞으로 36시간 동안은 태풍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기상청이 예보했습니다. 메트로 마닐라 내일 최저기온은 22도, 낮 최고기온은 29도이며 일출은 오전 6시 23분, 일몰은 5시 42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